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은 그 어라이벌 관련된 기사를 좀 가지고 왔어요. 지금 최근 주가가 뭐 모든 종목들이 빠지고 있지만 어라이벌은 뭐 그렇다 할 지지도 없고 그냥 계속 빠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아, 얘네 이래도 되나 싶어서 한번 관련 기사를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이래요. 어라이벌이 might never depart. 어쩌면 얘네 출발조차 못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어, 제가 곰곰이 생각을 했죠. 이게 제목이 무슨 뜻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어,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라이벌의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잖아요. 이거 반등조차 못하겠는데 라는 하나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아예 밴조차 만들지 못하고 이 회사가 망하는 게 아닐까라는 요런 좀 의심을 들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제목을 짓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주, 주가가 지금 완전히 바닥입니다. 바닥 지금 계속 지금 all-time low죠. 최저가를 갱신을 하고 있는데 사실 주가가 이렇게 되면 어 뭐랄까 이 주식의 주가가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야 매수를 좀 해볼까라는 글이 올라올 법도 한데 이 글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홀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어라이벌 더 팔지도 말고 사지도 말고 일단 기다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저자가 왜 이렇게 홀드 의견을 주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summary를 보면요. 일단은 어라이벌이 노력을 하고 있대요. 지금 이렇게 새롭고 급진적인 method, 이런 방법을 가지고 차량을 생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급진적이고 새, 새로운 방법은 바로 이 micro factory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summary를 보면 또 볼게요. 자, it looked to disrupt the traditional production. 그러니까 자동차, 기존의 완성차들을 만들어, 만드는 그런 회사들과는 굉장히 어, 방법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마이크로 팩토리가 처음으로 지금 들어, 어, 생겨난 이제 그런 개념이니까요. 그 다음에 bring in high margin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동차를 만들 때, 마이크로 팩토리에서 만들 때 뭔가 이 수익률이 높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굉장히 우리 투자자들 입장으로서 굉장히 좀 혹할 만한 그런 어, 장점이었죠. 그런데 이 회사가 자꾸 delay를 시키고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아래로 빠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본문을 한번 볼게요. 지금 나와 같은 투자들, 이 사람들이요, 지금 어라이벌에 대해 투자를 많이 했어요. 보니까. 투자를 했는데 나와 같은 투자자들이 결국에 어떤 꼴이냐? 떨어지는 칼을 잡은 격이 됐다. 왜냐하면 이 어라이벌이 계속 delay를 시킨다. 차량 생산을 지연을 시키고 공허한 뭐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자꾸 하니까 결국 이 뭐야 주가가 all-time low로 가면서 결국 내가 한 이 지점에서 샀는데 결국 이 지점에서 샀지만 떨어지는 칼날을 잡은 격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당분간 언제까지 이 딜리버리, 그러니까 어라이벌이 밴을 실제적으로 만들기 전까지는 투자자들이 getting burned, 그러니까 되게 좀 타게 될 것이다. 예를 들어서 고통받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쨌든 이 자동차가 나와야 이 주가가 반등을 하든가 뭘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지금 계속 증가하고 이게 포화된 이 EV 시장에서 계속 자동차를 만드는 새로운 어, 회사들이 새로 계속 생, 생겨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어라이벌이 game changer가 될 수 있는 한번 방법을 이 사람이 얘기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원래 이 어라이벌이 어떻게 지금 초점을 처음에 초점을 맞췄냐면요. 굉장히 가벼운 경량 상업용 베이 vehicle을 만드는 것에 초점을 두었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 vehicle을 만들 때 목표가 뭐였냐면 굉장히 적은 가격으로 공장을 세워가지고 거기서 차량을 만드는 게 목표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low 이, 이 캐펙스가 뭐냐? 적은 비용으로 만드는 게 결국 micro factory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죠. 그러면서 이 micro factory를 이용해서 여기서 극도로 효율적으로 자동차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 회사의 목적이었다, 목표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얘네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micro factory를 하나 지으면 일 년에 만 대까지 뽑아낼 수 있다. 그래서 이 공장을 세울 때 들어간 돈을 지금 어, 손익분기점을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뽑을 수 있다. 그러니까 투자를 내가 만약에 백만 원을 했으면 일 년 안에 이 백만 원을 회수할 수 있다. 그만큼 이 micro factory가 얼마나 좋은지 그 투자 그 초기에 그렇게 투자자들을 모을 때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을 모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자가 보는 이 어라이벌이 가지고 있는 강점 세 가지를 우리가 여기서 얘기를 하는데 한번 보시죠. 자, electric vehicle platform이에요. 이 micro factory에서는 한 가지 자동차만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밴도 만들어놨다가 버스도 만들어놨다가 자동차도 만들어놨다가 굉장히 좀 변환이 굉장히 쉽게 된다. 그래서 이 공장을 굉장히 극도 효율, 극도로 효율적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이 어라이벌이 가지는 강점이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자동차를 만들어, 만드는데 그 재료들이 굉장히 싸다. 그리고 싼데도 불구하고 durable하다. 굉장히 견고한 물, 어, 그런 재료들로 자동차를 만든다. 그리고 이런 patent 얘기가 나오는데 이 어라이벌이 가지고 있는 이런 특허를 이용해서 굉장히 싸게 튼튼하게 자동차를 만들고 심지어는 paint job도 없다. 우리는 페인트 칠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자동차를 뽑아낼 수가 있다. 이거 뭐냐? 다른 전기차 van들과 전기차 회사들과 비, 가격을 비교했을 때 굉장히 좀 강점으로 다가올 수 있다. 요게 바로 두 번째 장점이었죠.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이 micro factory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작은 공간만 있으면 우리는 공장을 지어서 차를 뽑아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만 square feet만 필요하다. 그래서 공장이 공장을 지을 수가 있는데 니들, 니, 니들이 이미 가지고 있던 물론 commercial space, 공, 뭐 상용 부지 아니면 창고 같은 거 개조해가지고 굉장히 우리 자동차 만들 수 있고 이 공장 만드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아. 육 개월밖에 안 걸려. 우리 육 개월 지나면 차량 뽑아낼 수 있다. 그리고 일 년 안에 아까 얘기했듯이 니네가 투자한 돈 뽑아낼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어라이벌이 굉장히 굉장히 뭐랄까요, 되게 좋아 보였죠. 근데 지금 현재 약속을 못 지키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아까 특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다가 이 Arrival Patent라고 치면요, 어, 어떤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와서 그걸 들어가면 지금 어라이벌이 무슨 특허를 가지고 있는지 굉장히 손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total 이백이십 개 globally 가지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이백이십 개 특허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 지금 씨이오가 가지고 있는 특허는 열한 개다. 그래, 나머지가 이제 어라이벌이 가지고 있는 건데 이백이십 개 중에 백칠십육 개가 현재 지금 효력이 있는 어, 살아있는 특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 여기 가장 많이 인용되었던 가장 인기 있는 어, 이 어라이벌의 특허가 무엇인지 보자라는 거죠. 이거 뭐 citation인데 다른 회사들에서 약간 이런 어라이벌의 그런 특허들을 참고를 한 것들이 가장 높은 게 이제 요렇게 요렇게 쭉 내려가는데요. 실제로 클릭을 하면 이 어라이벌이 가지고 있는 특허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가지고 왔어요. 보면 이런 자동차를 움직이는 모터, 그 다음에 바퀴, 그 다음에 뭐라 모터를 움직이는 컨트롤러, 그다음에 배터리를 이렇게 좀 하나의 프레임에 엮은 그런 기계적인 구동 장치에 대한 특허가 있었어요. 이름이 뭐 Two Wheel Automatic Guided Vehicle이라고 하는데 여기 그림에 나와 있죠. 바퀴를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판이 있고 바퀴가 두 가지 있고 여기 이제 프레임이 있으면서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요 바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이런 것들이 이 어라이벌이 가지고 있는 특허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가지고 온 건 vehicle sleep mode예요. 이거는 자동차 안에 이렇게 user가 없는 거를 이 자동 이 뭐 센서로 감지를 해가지고 파워를 아끼기 위해서 saving mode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자동차 안에 누군가 있는지 없는지 식별한 후에 이 뭐 시동을 끄든지 약간 이렇게 좀 연료 잔 배터리를 좀 아낄 수 있는 그런 특허도 가지고 있더라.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뭐 보신 적이 없을 것 같아서 저도 처음 보고 그래서 참고를 하기 위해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특허는 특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라이벌이 가지는 여러 가지 세 가지 그런 큰 장점 때문에 지금 파트너십을 맺었다. 누구랑 파트너십을 맺었냐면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현대자동차, 그다음에 우버와 이렇게 좀 파트너를 맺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자동차를 더 싸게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유니콘, 여기서 말하는 어, 어라이벌이에요. 어라이벌은 뭘 계획을 하냐면 이, 이 여기서 나오는 자동차라던가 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싸게 해가지고 기존의 어, 이런 디젤 자동차 가격에 딱 맞추면은 굉장히 어라이벌에서 나오는 자동차의 경쟁력이, 가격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다른 이브이 자동차들과도 굉장히 경쟁을 했을 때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계획을 했었다라고 이런 어라이벌에서 그런 걸 계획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pricing, 이런 pricing 모델 때문에 굉장히 값싼 거로 값, 값싸게 이렇게 책정을 했기 때문에 벌써 backlog가 십사만 구천 대. 이거 backlog는 주문을 받거나 아니면 뭐 약간 효력이 없는 주문 의향서, 구매 의향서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벌써 그게 십사만 구천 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유피에스에서 만 대, 그 다음에 조건부로 더 만 대를 더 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LeasePlan에서 삼천 대, 그 다음에 지금은 지금 약간 잠정적으로 중단을 했지만 버스를 중단을 했죠. 버스도 이렇게 어 뭐랄까요, 주문을 받은 게 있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얘들이 어라이벌의 그런 어 뭐랄까요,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것들을 보고 굉장히 사람들이 혹했다라고 얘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제 하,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 보면 delayed departure예요. 지금 굉장히 출발이 늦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굉장히 수많은 지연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렇게 경영진들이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한 broken promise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계속 share dilution을 했죠. 돈이 모자라. 이거 얘, 얘네들이 뭐 이렇게 돈이 들어가는 걸 잘 계산을 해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자꾸 돈이 모자라서 주식을 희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결국 지금 주가가 일 달러까지 내려왔다라고 이 사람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뭐 무지갯빛, 장밋빛 이런 거를 얘기를 했는데 결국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주가는 바닥으로 떨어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태까지 이 경영진, 어라이벌의 경영진이 세 번이나 지금 이 production에 대해, 생산에 대해서, 어, 어, 뭐랄까요, 번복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번에 사백에서 육백 대까지 만들기로 했는데 이번 뭐라고 했죠? 이번에 몇 대까지 만들겠다고 했죠? 스무 대까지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스물, 스무 대, end of the year. 그러니까 이번에 말까지 스무 대, 스무 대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주가가 바닥으로 내려갔죠. 그 다음에 이 스무 대를 만들어 봤자 매출, 뭐 매출도 기대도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들이 돈이 또 없어가지고 버스를 만들지 않기로 했어요. 일단 뭐 아예 영영 만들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버스를 잠정적으로 만들지 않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 샬롯에 있는 공장도 약간 어 잠정적으로 문을 닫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얘네들이 비체스터라는 곳에 지금 공장이 하나가 있고 샬롯에 공장이 두 개가 있었는데 여기에만 일단 좀 자본을 좀 중-, 집중시키기 위해서 이 샬롯 공장은 임시 폐쇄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얘네들이 지금 어쨌든 뭐 van을 뽑아내기 위한 노력을 예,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좀 돈을 모자, 돈이 모자라서 약간 좀 돈을 어, 좀 효율적으로 쓰려고 하는 거다라고 좀 볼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약속은 계속 미루어지고 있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제목 보면요. Low on fuel이에요. 아, 연료가 없어. 돈이, 결과적으로 돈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처음에 상장을 했을 때 육백 million을 가지고 현금을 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이거를 다 썼죠. 다 쓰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이제 note offering을 받았죠. 그러니까 주식을 발행을 하고 아니면 채권을 발행을 해서 돈을 마련을 했는데 이 그마저도 모자라 갖고 이번에 씨에프오인 존 워즈니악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at the market이에요. 이거 저번에 어떤 분이 알려주셨는데 at the 시장에다가 구십 million 달러를 더 우리가 돈을 가지고 올 수 있다. 이게 뭐냐? 결국 주식 발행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주식 발행할 수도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십일 million 또 돈이 모자라서 주식 발행, 주식을 발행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이천이십삼 년에 그래 뭐 이백십 million 이백십 million 달러 뭐 받는 거 상관없는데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금 삼 분기에 사 분기에 도대체 van이 나오느냐, 일단 이게 굉장히 지금 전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천이십삼 년도에 뭐 주식 발행을 해가지고 또 주가가 또 뭐 이렇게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이건 차후의 문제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지금 van을 만들어낸 게 정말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 저자가 걱정거리를 만든다고 합니다. 이 저자의 걱정거리 한번 볼게요. 자, I'm still rather wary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걱정이 된대요. 뭐라, 그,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때 이렇게 지금 경영진 얘기했던 말이 굉장히 걱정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Micro Factory가 굉장히 운영이 잘 되고 있고 여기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자동차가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말조차 믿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 니콜라를 얘기를 이제 얘기를 들, 들어요. 니콜라가 물론 지금은 굉장히 수소 트럭도 만들고 굉장히 지금 사업을 잘 하고 있지만 얘네들의 이제 매년 그 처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트레버 밀턴, 이 CEO, 전 씨이오인 트레버 밀턴이 어, 실제로 가지도 못한 이 자동차를, 이 트럭을 가지고 언덕에서 밀었죠. 그러면서 투자자들한테 "야, 우리 이거 트럭 지금 굉장히 잘 만들고 있어 라고 거짓말을 쳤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어라이벌이 지금 스무 대를 만들겠다로, 만들겠다라고 하는데 이 스무 대가 과연 이 Micro Factory에서 정말 자동적으로 기계가 만든 건지 아니면 어떻게든 사람들이 그냥 매뉴얼로 소, 그냥 수작업으로 해갖고 만, 스무 대를 내놓을 건지 이것도 사실 이 사람은 걱정이 된다. 이 저자는 걱정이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요. 이 스무 대를 만들기로, 연말까지 스무 대를 만들기로 했는데, 과연 이 스무 대가 정말 이 마이크로 팩토리에서 자동적으로 만들어질지, 아니면 이렇게 사람이 정말 나사 쪼이고 해갖고 만들어서 갖고 나올지, 이건 솔직히 아무도 알지 못한다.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 아직 뭐 공개된 자료가 없고, 우리 투자자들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걱정이 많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뭐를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마이크로 팩토리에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나의 공장에서 만 대의 자동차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거 너무 야심찬 계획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 어라이벌이 여기서 말하는 이 it은요, 어라이벌입니다. 어라이벌의 가장 큰, 가장 안 좋은 적은 그 자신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딴 사람이 아니라 어라이벌이 그 자기 자신을 적, 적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계속 지키지 못할 약속, 과도한 약속을 해왔고, 그 자동차도 만들겠다고 했는데 못 만들었고, 그 다음에 계속 그 자본을 계속 잘 계산하지 못해갖고 계속 주식을 희석시키고, 이런 것들이 어라이벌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적으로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굉장히 어라이벌에 투자하는데 굉장히 자신감을 잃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시장이 어라이벌을 보는 이런 분위기들을 굉장히 안 좋게 만들었다. 그래서 지금 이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뭐 주식에 투자를 했지만, 어라이벌에 투, 투자를 했지만, 이게 지금 어라이벌이 성공을 할 것이냐, 밴을 정말 만들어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천천히 죽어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것이냐는 아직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게 판가름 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어라이벌에서 삼 분기, 사 분기에 정말 이 밴을 만들어내는, 이게 정말 이걸로 증명을 해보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쨌든 저는 생각을 했, 했, 했을 때 뭐 한 요 정도에서 좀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막 예를 들어서 막 지금 만약에 미국 장이 그렇게 많이 나쁘지 않고 미국 뭐 금리가 그렇게 올라간 상황이 아니었다면 저는 요 정도 일 점 삼 불에서 지켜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일 점 삼 불을 깨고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지켜줄 만한 지지가 없습니다. 지지선이 존재를 하지가 않, 지지선을 존재가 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어라이벌에 대해서 뭐 추가 매수를 기다린, 뭐 좀 엿보고 있거나 그런 분들은 섣불리 이 어라이벌의 주식을 사면 되지, 사면 안 될 것 같고, 얘네들이 삼 분기, 사 분기에 이제 분기 발표 나오고 밴을 만드는 게 정말 눈으로 보이면 그때 어라이벌에 예를 들어서 뭐 신규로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약간 조금 뭐 물을 탄다던가 그런 거는 조금 더 뒤에 한번 고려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오늘 어라이벌을 준비를 한 이유는 어라이벌이 계속 지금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는 뭐 딱히 뭐 버텨줄 지지도 보이지 않고 조금 있으면 일 달러 밑으로 내려가면 이건 좀, 아, 이건 진짜 동전주 약간, 약간 뭐랄까요, 잡주로서 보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어, 요런 게 좀 걱정이 돼가지고 한번 준비를 좀 해봤고요.
일 달러 밑으로 사실 내려가게 되면 이런 기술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특허들을 어떤 회사가 이제 매수, 이, 이 회사를 인수를 할 얘기도 슬슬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뉴스를 좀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쩌면 오히려 좀 약간 생산시설을 많이 가지고 있고 돈이 좀 넉넉한 자동차 회사가 이 어라이벌을 인수를 해준다면 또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어 뭐 그런 게 좀 될 것 같다라는 저는 생각을 좀 어 그냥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쨌든 어라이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오후 되세요.